부산 자갈치시장 입구에 위치한 부산횟집 남포본점 방문 후기입니다. 이곳은 육십 년간 부산 자갈치시장에서 삼 대에 걸쳐 운영되어 온 전통 있는 부산횟집입니다. 부산횟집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메뉴는 B코스요리와 해물탕입니다. 일 층에서는 신선한 활어회, 대게, 킹크랩 등 다양한 해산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백 석 규모의 대형 식당으로 단체 회식 장소, 모임 장소로 좋은 곳이네요. 이천십삼 년에는 무한도전을 비롯한 다양한 유명 프로그램에서 촬영되기도 했죠. 저희는 B코스 요리와 함께 해물탕을 주문해서 맛있게 먹은 곳이네요. B코스 요리는 A코스 요리에 일만 원이 추가되어 일 인 사만 오천 원입니다. 또한 전복회와 전복구이가 추가로 나오는 특별한 메뉴입니다. 착한 가격으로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메뉴가 코스 요리입니다. 부산 여행 중에 횟집을 찾는다면 부산횟집 남포본점 추천드립니다. 가성비와 함께 최상의 맛과 서비스로 준비되어 있는 곳이네요. 그리고 추가로 함께 즐길 수 있는 해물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물탕 중자에 가득한 신선한 해산물이 들어가 국물 맛이 시원하고 맛있어요. 부산 여행 시 횟집을 찾는다면 추천해드리는 부산횟집 남포본점입니다.